안녕하세요. 어, 제가 어젠가 그 유튜브 동영상하고 그 제가 이제 관심 있는 요즘에 김호중 씨 그 노래 이제 팬이다 보니까 어, 동영상 여기저기 이제 찾아다니면서 보는데, 요즘에 어, 얼마 전에 우리가 파, 저, 지금 판이 판매됐잖아요. 거기에 일부를 보다 보니까 이름이 김호중 이렇게 해서 중간 중자, 둘리 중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이 버금주자, 버금중자요. 이 버금중자, 요 사람인변이거든요. 요 사람인변에서 이, 이 한자를 쓰면은요, 정말 안 좋은 일이 이렇게 벌어져요. 음, 그래서 제가 그렇잖아도 몇, 좀 며칠 전에 사주를 분석해서 보니까 이게 사주가 너무 약하고 의지할 데가 없는 사주야. 그래서 혹시 이름은 어떻게 지어졌나 이제 궁금해가지고 제가 이 호자라든가 중자를 알 수가 없잖아요. 예. 그럼 뭐 일반적인 네이버나 위키 같은 찾아봐도 또 이 끝에는 안 나와요. 시주에는. 그리고 한자를 이렇게 써서 이렇게 나온 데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엊그제 그걸 딱 보는데 요 버금중자가 딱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이쿠 하는 생각이 드는 거야. 이게, 이게 아닌데 싶어서 제가 여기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데 혹시나 어, 아리스 회원님들 있잖아요. 워낙 회원님들 많으니까 어, 어떨지 몰라서 어정, 혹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그 소속사나 우리 회원님들 그 저기에서는 알 수 있잖아. 연락처를 해서 요거를 꼭 말씀을 좀 전해 주셨으면 해서 이렇게 지금 우리가 동영상을 제가 찍게 됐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여기 보세요. 육영수 여사 아시죠? 요 사람인변이 들어가 있죠. 서석준, 그 전두환 대통령 시절에 아웅산 그 폭파 사건 때문에 사십육 세 나이로 우리나라 정말 인재가 그때 돌아가셨잖아요. 여기에 사람인변 있죠. 그 다음에 김대중 대통령도 원래는 요거 버금중자를 썼어요. 이렇게 사람 인변에. 그래서 이거 안 좋다고 해가지고 이 가운데 중자로 바꾸셨거든요. 요건 삼남 김홍걸, 여기 사람 인변이 있죠. 정준영 씨 아시죠? 승리랑 같이 이렇게 그 활동했던 분. 지금 저 감옥에 있잖아요. 오인회에서 탤런트, 여기 사람인변.
김호중, 어디서 많이 들었죠? <laughs> 여기 보면은 요렇게 사람 인변 있잖아요. 그 이분은 어 제가 아시는 분인데 김선동이라 해서 교통사고, 교통사고 났는데 너무 많이 하체, 하체를 좀 못 써요. 교통사고 나가지고. 꼭 이름 때문에 그렇다기보다는 어쨌든 간에 이름도 일조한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이 한자는요, 세계 이 문자 중에서, 글자 중에서 유일하게 주술적인 힘이 있는 게 한자입니다. 이거 무시를 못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김호중 씨에서 요 버금중자는 아주 안 좋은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아끼고 이렇게 소중히 생각하는, 보물로 생각하는 이 김호중 씨 노래를 오래 들으려면, 제 개인적인 욕심이에요. 오래 들으, 오래 들으려면 호중 씨가 건강하고 무사히 어떤 삶을 살아야지 내가 그 정말 팔색조 목소리를 들으면서 힐링을 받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아리스 회원님이 많으니까 어, <laughs> 요걸 보시게 되면은 연락 좀 하셔가지고 한번 좋은 데서 상담하셔가지고 요거를 꼭 바꿔달라고 말씀드리고, 사주로 보면요, 여기에서 보면은 자, 처음 보시는 분도 있겠지만 요게 주인공 자리예요. 목으로 태어났는데 나와 똑같은 목이 없어요. 그러니까 혼자 이제 오로, 오로지 혼자. 그 나를 도와주는 요 수가 인성이라 해서 어머니예요. 어머니. 어머니인데 이게 편인으로 왔어요. 이게 편인이라는 거는 옛날 계모죠. 계모. 콩쥐팥쥐에 나오는 콩쥐 엄마. 편인이라는 것은 나한테 충분한 사랑을 베풀지 않고 나한테 일만 시키는 좀 부정적인 이미지를 많이 박혀 있지만 어쨌든 간에 정인보다는 어머니 역할을 못 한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신미년 정유월 을사일 병자신데, 요거는 제가 유추한 겁니다. 이 호중씨가 이 자라는 환경을 워낙 많이 이렇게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시를 몰라서 한번 제가 유추를 해봤어요. 이게 없으면은 이 사주에서는 어머니가 없어요. 물론 어머니가 없어도 사주에 맞죠. 그렇지만 좀 더 접근해서 이제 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유추한 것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지금 호중 씨 같은 그 이 노래에서 그렇게 어, 팔색조로 어떤 장르를 불문하고 노래를 다 소화하잖아요. 성악, 지금 뭐 트롯, 그 다음에 발라, 어, 우리가 해서 보면 주로 그 발라드풍이 많더라고요. 원래 호중 씨가 그 발라드를 했으면 하는 어떤 그런 소원이 있었다고 어디 그때 인터뷰하는데 이제 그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 요 병화는요, 이, 이 태양이, 태양인데 태양이 없으면 사람이 여러 사람 앞에 이렇게 드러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태양, 그러니까 여러, 여러 사람 앞에 이렇게 드러나 있는 어떤 그런 상, 앞으로 지금보다 더 훌륭히 잘 드러날 건데, 자, 그렇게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이렇게 해서 맞춰보니까 병자 이렇게 육십갑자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보니까 이게 편인, 엄마가 편인으로 나오는데, 편인도 이렇게 세 살 때 이혼해서 이, 이, 이 피, 핏덩어리 정말 할머니한테 던져놓고 나갈 수 있는 여건은 물론 어머니만 제가 욕하는 건 아니고 여러 가지 사정이 있었겠죠. 어쨌든 간에 그런 여건이 주어졌다는 거는 본인이 타고난 게 어머니 복이 없다는 거예요. 결론은. 그런데 이 어머니가 편인인데 또 문제가 뭐냐. 이 자수가 옆에 불이 많기 때문에 이게 증발된다는 거예요, 물이. 그러니까 어머니 자체가 인연이 없다는 거예요, 이 사주에서는. 안타깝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 사주는. 자, 요거는 다 할머니는 우리가 표현할 수 있어요. 또 할머니가 이 호중 씨한테 주는 저 항상 얘기했죠. 노래를, 노래, 좋아하는 노래를 불러라. 인사를 잘해라. 남한테 박수 받는 인생을 살아라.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다고 그러죠. 어. 즉, 그거는 뭐냐? 요게 달란트예요, 달란트. 요게 할머니고. 내 밑에서 할머니가 열심히 도와주셨지만, 할머니도 요렇게 합의되면서, 요렇게 합의되면서 할머니의 기운이 조금 이제 약해졌지만, 어쨌든 간에 이 달란트는 뭐냐? 나를 표현할 수 있는 힘. 자, 가수한테는 노래를 잘 부르는 거고, 화가한테는 그림을 잘 그리는 거, 시인한테는 시를 잘 쓰는, 그것이 우리가 자기 표현 능력이라고 하거든요. 그게 식신상관, 병화, 사화, 정화, 요렇게 있는 경우예요. 자, 요렇게 있는 경우인데, 지금 어차피 혼자, 이제 혼자 몸이죠. 자, 요런 경우는 운에서 어떤 글자가 와야 되냐면, 이 을목이 덩쿨과 식물이라든가 혹은 여린 화초를 얘기하는데, 갑목이 있어야 돼. 이 갑목을 의지해서 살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십팔 세 보면은 여기 갑목이 있어요. 지금 이십팔 대운을 지나가고 있는데, 스물여덟에서 서른일곱까지가 십 년 동안 이 갑오, 어, 대운을 살아가거든요. 근데 이 밑에 오가 와 있는 건 좀 안 좋지만 어쨌든 간에 갑목이 천간에 있으니까 이 몇 년만이라도 우선 이 갑목에 의지해서 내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십팔 세 대운에서 보면, 십팔 대운에서 보면은 여기 을목이 있죠. 을목. 요 을목이 나와 같은 나무죠. 요렇게 비견이 있을 때 내가 뭔가 새로운 출발점이 된다는 거예요. 이때가 고등학교 때인데 그 스타킹이 나왔을 때 그런 운인 것 같아요. 그 강호동이가 진행하는 스타, 에스비에스 스타킹 있죠? 거기에서 그, 그 서수영 선생님이 그 네순도르마, 그러니까 김천예고에서 불렀던 거를 촬영해서 이렇게 인터넷에 띄웠는데 그걸 에스비에스 피디가 보고 이제 이렇게 그렇게 어떤 자리를 마련한 거죠. 요때부터 본인한테는 조금 의지할 때가 생기는 거예요. 내 친구도 생기고, 요거는 내가 의지처가 되죠. 지금 운은 좋게 흘러가요. 근데 이제 큰 틀에서 보면은 이거 화운은 이렇게 안 좋아요. 삼십 년 동안. 근데 이제 대운이라는 건 십 년이니까 십 년 안에 일 년짜리 세운이 열 개가 들어있죠. 어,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물하고 수기운하고 그 다음에 목기운이 왔을 때는 좋아진다. 그래서 지금 큰 틀에서 보면 이때부터 이미 조금씩 나한테 내가 새로운 길을, 그렇게 힘들게 살아왔지만 새로운 길을 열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주어졌다는 거예요. 이 대운의 흐름을 보면은요. 그러니까 끝에까지 좋죠. 운이 계속해서. 음. 목운, 그 다음에 수운이 들어오니까 요건 요때도 화운이었지만 그 다음에 금운이었지만 여기에 순간적으로 오 년씩 이렇게 돌았죠. 을목, 갑목. 요렇게 흘러간다고 보고, 그 다음에 이름에서 보면요. 이 사주에서 이름에서 보면은 김호 중에서 요거를 여기 이제 이 자원호행이라고 그러는데 요 화가 아니고 여기 목이 들어와야 된다는 거야. 수는 필요한 거고, 요 금은 성씨니까 우리가 어쩔 수 없고. 자, 이제 발음오행에서 보면은 목, 토, 금인데 목, 극, 토가 되죠. 이럴 때는 안 좋다는 거예요, 발음하기가. 그 다음에 토생금. 그래서 이런 경우는 발음오행은 안 좋다. 그 음양을 맞춰보면 남자니까 양이니까 홀수예요, 홀수. 요 십일획이 하나 있죠. 그 다음에 음인 짝수가 팔하고 육이 있죠. 그래서 음양은 잘 맞아 있다. 이렇게 보시고, 자, 이제 안타까운 거는 이게 아버지예요, 아버지. 이게 엄마 자리고, 엄마 자리는 엄마하고 인연이 없다고. 여기 별표 그려놓은 거는요, 인연이 없, 인연이 없다는 거. 전문용어로 공망이라는 거예요.
어머니가 공망이니까 당연히 어머니 덕이 없죠. 더 안타까운 거는 본인 자리에 요 식구수라는 거는 공망도 되고 뜻이 내가 평생 살면서 남한테 얘기할 수 없는 한을 안고 산다는 거야. 이게 너무 가슴 아프죠? 어. 그러니까 요 수리가 안 좋다는 거야. 요건 이제 가정을 나타내는데 요 가정궁에서는 이게 뭔가 한쪽으로 꽂히는 거 굉장히 예민한 거예요. 이 금기운이 있다는 거는. 그래서 신경 예민한, 그렇게 됨으로 인해서 가정생활을 하는데 문제 생길 수 있다는 거야. 요거는 배우자 자리인데 아주 안 좋은 수리죠. 십사획은. 이산 파멸해서 뭔가 깨진다는 뜻이에요. 우울증이 있고 잘못하면 그런 여자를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의 운명이라는 게 겉으로 봐서 몰라요. 어떤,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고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고 어떤 병이 도사리고 있는지 모르거든. 그러니까 십사획도 안 좋은 거예요. 더욱 안 좋은 거는 말년인데, 여기 여기 말년 자리에 요 별표가 붙었죠. 말년이 안 좋고 자식 자리가 안 좋다는 거예요. 자식. 자, 이게 안 좋은 거는 여기서 또 한 번 확인돼요. 요게 자식인데 여기에 현무라는 거는 안, 부정적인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요게 이제 배우자 자리라고 그랬죠. 배우자 자리에 있는 십사획이 안 좋다는, 여기에 보면 요 재가 배우자예요. 배우자. 그런데 구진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주, 주역에서 나오는데 육수에서 나오는 이 구지라는 상상의 동물이 안 좋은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덕도 없고 마누라덕도 없고 자식복도 없다는 거예요. 이름에서는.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이 노래는 이제 좋아하는 편이지만 어, 어느 가수의 뭐 팬이다 뭐 이런 건 제가 해본 적이 없는데, 김호중 씨 그 노래를 들으면서 아, 정말 이 천상의 목소리에다가 너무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것, 이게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어떤 노래를 부르더라도 그 노래를 부른 그 가수의 어떤 뉘앙스라든가 그걸 기가 막히게 어떻게 맞추죠. 그리고 어떤 노래를 부르더라도 한 곡 한 곡 부를 때마다 정말 있는 정성을 다해서 감정이입을 시켜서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아, 저 노래가 이렇게 들릴 수도 있구나 하는 걸 보여주는 게 김호중 씨예요. 그래서 저는 저 나름대로 팬이죠. 예. 정말 보이지 않게 멀리서 열렬히 응원하는데 이 중자를 보는 순간 너무 내 스스로가 아니 딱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아리, 아리스 호중이를 이렇게, 이렇게 헤드라인을 이렇게 붙여놓은 거예요. 음, 호중이를 어떻게 해야 돼요? 살려줘야 돼. 살려주는 건 여러분들이 열렬히 응원하고, 예, 그런 것도 좋지만 우주의 기운에서 돕는 것도 우리가 도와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뭐야? 이거를 좀 바꿔줘야 된다는 거야. 안타까운 거는 요 지금 이거 버금중자가 쓰면은 안 좋다는 거야. 왜냐면 제가 안타까워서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표시를 해봤어요. 이게 이렇게 안 좋다는데 굳이 여기 이걸 쓸 필요는 없잖아요. 예. 자, 이런 걸 씀으로 인해서 크게 작용을 안 한다고 볼 수 있지만 분명히 일정 부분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여기 있, 있다는 거는. 그럼 우리가 너무 나중에, 예, 이 좋은 노래를 들으면서 힐링을 받으려면은 이런 것까지도 제가 아는 분야니까 요렇게 한번 제가 짚어주는 것도 하나의 제가 도와주는 어떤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지금, 어, 쫓아와서 이거를 한번 지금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하기 위해서 육영수 여사에서 요 사람 인자가 붙으면 안 좋다는 거예요. 서석준 그때 부총리 마흔여섯 살에 돌아가셨어요. 사람 인자 붙었죠. 김홍걸 씨, 김대중 대통령 삼남, 사람 인자. 자, 김대중 대통령, 어, 돌아가셨지만 원래 요거 지금 그 이 버금중자를 썼는데 요렇게 바꿨어요. 안 좋다 그러니까. 잘 바꾸신 거죠. 그 다음에 정준영 아시죠? 오인, 오인혜, 김호중, 김선동 다 요 인자가 붙었죠? 예, 요, 요게 제가 요거 딱 봤을 때 아이쿠 했던 게 바로 요겁니다. 예. 제가 밥 먹고 하는 일이 사주, 그 다음에 작명을 가르치면서 제가 직접 이름도 짓고 개명도 하고 사주 상담도 하는 입장에서 이런 거는 너무 눈에 이렇게 바로 박혀버리는 거야. 아차 싶다는 거야. 그래서 어, 인연 따라서 또 호중 씨가 이렇게 작은 어떤 방해 요인이지만 이런 걸 피해갈 수 있다는 거는 아리스 우리 회원님들이 워낙 많으시니까 혹시 보시는 분이나 아니면 아리스 회, 아리스 회원을 잘 하시는 어떤 분이 보, 보고 계실 때 그분한테 연락해서 요런 저희 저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와 있으니까 참고로 보시고 그 소속사나 그쪽에 연락을 했어서 한번 깊이 한번 고려해 보셔야 된다고 전해달라고 이렇게 제가 그런 어떤 루트를 찾기 위해서 지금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예. 자, 부디 우리 호중 씨가 나이가 오래도 먹도록 백 살까지 우리를 위해서 힐링 될 수 있는 노래를, 노래를 불러주십사는 의미에서 작은 혹시 걸림돌이 될 수 있는 요 장, 이름에서 이, 요 중자를, 어, 바꾸고 여기에 있는 요, 요 자원호의 화를 목으로 쓸 수 있는 요 자로 다른 자로 좀 바꿨으면 좋겠다는 걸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 지금 이렇게 강, 강의를 지금 올리고 있었습니다. 네. 아무쪼록 좋은 연이 닿아서 호중 씨가 이름도 조금 바꿔서, 네, 아주 작은, 아주 작은 소소한 것이지만 나한테 그런 어떤 걸림돌이 없는 걸 다 제거해 놓고 마음대로 마음껏 본인이 타고난 재주를 발휘하면서 많은 사람들한테 힐링할 수 있는 노래를 오랫동안, 어, 불러주십사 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올렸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